자, 보자. 예제 2번. 자, 직선의 개형이 오른쪽과 같다라고 했죠. 모양이 이렇게 그려졌대. 그럼 기울기가 일단 플러스죠. 기울기가. Y축과 만나는 Y절편이 뭐야? 밑으로 내려가 있지, 0보다. 그럼 Y절편이 뭐가 돼? 마이너스라는 얘기죠. 맞나요? 그러면 요 놈을 자 이렇게 바꿔보면 Y로 얘를 마이너스 얼마? B분의 AX, 그죠? 또 빼기 B분의 C죠. 맞니? 요 놈을 한번 넘기면 어떻게 바꿀 수 있어? Y는 마이너스 C분의 AX 마이너스 C분의 B가 되죠. 자, 그런데 요 놈이 플러스라는 얘기죠. 얘는 마이너스죠. 그러면 B하고 A라고 하는 놈의 부호가 서로 같다는 얘기야? 다르다는 얘기야? 달라야지 B분의 A가 마이너스가 돼서 마이너스와 마이너스가 만나면 플러스가 될 거 아니야? 맞니? 그럼 A와 B는 뭐다? 서로 다른 부호를 갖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마이너스 B분의 C가 마이너스래. 그럼 B하고 C가 같은 부호가 돼야 되겠지. 맞아? B하고 C가 플러스가, B분의 C가 플러스가 된다는 건 B하고 C가 같은 부호죠. 얘는 같은 부호가 되겠죠. 그럼 보자. A하고 C가 다른 부호인데 B하고 C가 같은 부호야. 그러면 A하고 C도 당연히 다른 부호가 되겠죠. 맞아? 이해되고 있어? B하고 C가 같은 부호잖아. A와 B는 다른 부호죠. 그럼 얘 덩어리는 같은 부호고 이 덩어리가 서로 다른 부호를 갖는다는 거죠. 그럼 보자. C하고 A가 뭐야? 서로 다른 부호죠? 그럼 요 놈이 뭐가 돼요? 마이너스가 되죠? 그런데 마이너스가 마이너스하고 만나니까 요 전체는 뭐가 돼요? 플러스가 되겠죠. 됐니? 그리고 C하고 B는 뭐야? 같은 부호죠. 그럼 얘는 플러스가 되죠. 그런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요거 전체는 뭐가 돼? 마이너스가 되겠죠. 됐어요? 그러면 결국 기울기가 플러스고 y절편이 마이너스지. 맞아? 어? 그럼 뭐야 얘들아? 어? 이거하고 똑같네? 맞지? 그냥 이 그림이네? 그러면 여기서 지나지 않는 게 뭐야? 이걸 보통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이라고 하죠. 반시계 방향으로. 맞니? 그럼 몇 사분면은 안 지나? 2사분면을 지나지 않죠? 맞아요. 지나지 않는 사분면이니까 뭐라고 한다? 제 2사분면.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럼 이해돼요? 자, 이해됐죠? 결국 부호가 결정하는 거야. 부호가. 알겠니? 자, 정리하십시오.